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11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바로 집 앞이 공원이에요. 이렇게 좀 잘 안 보이실 텐데 집 앞이 바로 공원입니다. 네, 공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주차장도 이렇게 코너에 있어요. 이 코너짜리 집이 정말 좋거든요. 막힘이 없고요. 편하게 도로가에서 편하게 들어올 수 있게끔 주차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이 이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편적으로 이 건물 밑으로 주차장 필로티로 들어가는데 주차장 공간이 대지가 넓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따로 주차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는 현장이에요. 겹주차가 단 한 개도 없죠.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테라스 현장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여기는 테라스 있고 기준층, 복층 이렇게 있는데 테라스 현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은 기준층 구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ughs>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 4인 가족 수납하는데 크게 걱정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우산꽂이, 보편적으로 우산꽂이를 반대편에 하는데 이쪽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키 큰 장 3칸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하브티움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안이 비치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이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마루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 바로 네, 넓은 거실이 보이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지금은 아직 설치가 안 된 상태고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이 공원이에요. 그래서 공원 view를 느낄 수 있는 뻥 뚫린 남향 view, 절대 막힐 수 없는 남향. 네, 테라스도 남향입니다. 남향 테라스 찾기가 정말 힘들죠.
자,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제가 봤을 때는 아트월 같고요. 뒤쪽은 템파보드로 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이 이제 소파월. 네, 소파월 보시면은 네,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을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상 소파월, 아트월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이렇게 뭐 정해진 건 없고요. 콘센트가 다 있습니다, 요즘에는. 자, 거실폭을 한번 재봐드리면은 거실폭 깔끔하게 4m입니다. 깔끔하게. 생각보다 거실폭 큼지막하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보편적으로 타일을 다 동일하게 썼는데 주방은 타일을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 이 바닥 강마루가요, 물에 닿으면 좀 약해요. 그래서 거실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물에 강한 포세린 타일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실은 강마루, 그리고 주방은 포세린 타일. 이 강마루가 물 닿으면요 조금 뜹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건축주의 세심한 배려가 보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T자 형태로 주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준비를 하지 않으셔도 식탁이 이런 형태로 4인용 식탁까지는 이렇게 의자만 갖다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좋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뒤쪽으로 해서 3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어휴, 환기창이 너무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 이쪽 요리하시기 편하게끔 상판도 넓게 잘 빠졌습니다. 하부장도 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싱크볼은 이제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이쪽에서 싱크 설거지 하시면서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 가끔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싱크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일랜드 식탁에는 1구짜리 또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샤브샤브나 찌개류 데피면서 먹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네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대신에 나는 냉장고를 한 개를 쓴다 그러면은 여기 여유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 팬트리 공간에 냉장고 한 대 쓰시면은 그냥 팬트리 쓰시면 되고요. <coughs> 냉장고를 두 대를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여기다가 냉장고를 한 개 더 준비하실 수 있게끔 콘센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넓어요. 네, 생각보다 넓은 팬트리 공간이 숨겨져 있습니다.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조금 아쉽긴 합니다. 수납 공간이 조금 작긴 해요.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전자레인지는 저기다가 위에다 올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굉장히 크게 빠졌습니다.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이쪽에서 뭐 김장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아파트이기 때문에 네, 화재 시 벽을 파괴하시면은 벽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대피소, 아파트는 이런 대피소가 꼭 필요해요. 주방 구조도 나쁘지 않게끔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생각보다. 자, 그럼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가시게 되면은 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 예정입니다. 아직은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고, 자, 안방은 그냥 무난한 평범한 사이즈예요. 거기에 베란다, 여기 테라스도 나가실 수도 있고, 네, 이렇게 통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에 수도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살짝 꺾이긴 해요. 집이 코너 집이기 때문에 살짝 꺾이고, 이쪽으로 보일러실하고 실외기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실외기, 이게 보일러 외관이 빠져 있죠. 그래서 세탁기 이쪽에 놓으시고 편하게 뭐 텃밭 가꾸실 때도 테라스니까 텃밭도 있어요. 와, 정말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가 그냥 무난한 사이즈예요. 그렇게 넓지도 작지도 않은, 드레스룸이 있거나 뭐 파우더룸이 있거나 화려하진 않지만 그냥 평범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11자, 11자, 11자 되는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붙박이 하시고 침대 놓으시고 드레스 화장대 놓으시면은 좀 빡빡한 11자입니다. 네, 안방 치고는 그렇게 크게 뽑진 않았어요. 대신에 부부욕실 크게 뽑았습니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부부욕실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그쵸? 그리고 코너 선반이 없는 대신에 이쪽 샤워기 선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티션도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메인 욕실급 부부 욕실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 굉장히 크게 뽑은 상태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요. 기본적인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이 베란다가 아까 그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죠? 주방 옆에 다용도실. 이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중간방으로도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여기도 평범해요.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여기도 9자 9자 정도 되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9자 정도는 돼야 자녀분들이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3종 가구가 들어가요. 편하게끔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조금 아쉽지만 위치가 주방 옆에 있네요. 이게 위치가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네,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래도 자녀분들 생활 가능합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네요. 9자씩 나옵니다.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이 방 쓰는 사람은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음식하는 냄새가 나서 못 참을 것 같네요. 그래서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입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답게 샤워 부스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넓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다는 거는 정말 넓게 뽑은 거거든요. 그래서 메인 욕실, 부부 욕실도 정말 깔끔하게 잘 뽑아놨습니다. 이게 이제 기준층이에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가 없는데 그럼 이 기준층으로 보시면 좋고요. 테라스는 2층에만 있습니다. 2층에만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남향입니다. 남향 테라스고요. 요 앞에가 공원이에요. 공원이기 때문에 절대 막힐 수 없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도 바닥 보시면은 다 강부목으로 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길쭉한, 폭이 생각보다 커요. 폭이 원래는 좀 작게 발코니 형태로 나오는데 폭이 생각보다 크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은 이렇게 방부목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 옆쪽은 텃밭 같은 거 꾸밀 수 있게끔 흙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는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테라스, 남향 테라스. 쉽게 찾아보기 힘듭니다. 남향 테라스. 정말로. 그리고 앞에가 막히지 않는 공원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집 앞이 바로 공원이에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